네, 이나영 씨 왼쪽부터 봐주시죠. 박하경 그 자체. 저희가 또 마침 박하경 여행기를 보고 나서 지금 이나영 씨를 뵈니까 더욱 반가운 것 같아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자, 우리 나영 씨 귀여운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네, 수줍은 하트. 네. <laughs> 수줍은 하트. 네. 이나영 씨와 지금 당장이라도 이번 주 토요일에 좀 여행을 떠나보고 싶은데, 예. 자, 좋습니다. 이나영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종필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이종필 감독님이 무대로 오르셨어요. 네, 왼쪽부터 봐주시죠, 감독님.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을 통해서 정말 관객들에게 사랑받은, 예, 연출자이시죠. 정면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웨이브 오리지널 시리즈로 드라마로 돌아왔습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네, 좋습니다. 이종필 감독님 그 자리에 잠시만 계셔주시고요. 이나영 씨 다시 모실게요. 네, 자, 두 분이 함께, 네, 이쪽으로 서주셔도 되고요. 네, 가까이 가까이 서주시면 됩니다. 오늘 블랙으로 맞추셨는데 <laughs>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laughs> 아니, 감독님 좀 가까이 서자는 얘기예요. <laughs> 왼쪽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정면 아래쪽, 정면, <laughs> 정면 뒤쪽을 봐주시죠. 인간의 내면을 아주 세밀하게 연출하는 연출자와 세밀하게 연기하는 배우의 만남이죠. 두 분 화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하경 여행기 화이팅! 네, 자신 있게 화이팅을 해주셨고요. 저희 판넬, 귀여운 판넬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판넬도 받아주시고요. 네. 자, 박하경 여행기 바로 내일이죠. 5월 24일 웨이브 공개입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오늘 정말 기자님들께서 많이 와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정면 뒤쪽 시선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무대 정리하고 다 두 분 다시 모실게요. 옆쪽에서 대기를 해주시면.